어, 말리셨네요. 예쁘죠? 이걸 어떻게 말리신 거죠?
예, 이거 전기로 만든 건조기가 있어요.
아, 건조기가 있어요?
예, 거기 전기로 말린 그 건조기에다가 예, 말렸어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새파란 거예요.
아, 그래서 새파란 거예요? 몇 시간 말리시나요?
예, 예. 예, 요거 딱 이십 시간 말리면요, 완전히 말라요.
네. 완전히 말라요? 그럼 이거는 뭐예요?
예, 예. 그거는 토란대요.
아, 이거는 또 토란대요?
예, 껍질을 깐 다음에 예, 그거는 꼬박 이틀을 말려요.
네. 꼬박 이틀 말려요? 그럼 이건 어떻게 먹나요?
예, 예. 이거를 데쳐요.
어, 데쳐요?
물에다 데친 다음에 푹 끓여서 잡수면 되는 거예요.
네. 이거는요? 이거 물에다 데쳐서?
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를, 예, 요거를 만져봐 가면서 물에다 데치는 거예요. 삶는 거예요.
아, 물에다 삶아요?
예, 예.
삶아갖고?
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잘 익었나 안 익었나 봐가면서 불을 꺼서 이제 그거를 씻어서 각 이제 썰어가지고 뭐 찌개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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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 이게 지금 껍질 안 까도 된다는 말씀이시죠?
예, 껍질을 안 까도 돼요. 왜냐면 작은 무수, 그러니까 작은 무수 있죠?
아, 엽록소네요, 엽록소.
이렇게 조그만 무수, 이거를 잘랐기 때문에 연해요.
네, 네. 네, 조그만 물을 잘랐기 때문에 연한 거죠.
어.
그 다음에 이게 그럼 얼마죠?
예, 삼천 원이에요.
삼천 원, 이거는?
이것도 삼천 원이에요.
아, 그래요? 와, 여기 싸네요.
예, 예.
이천 원. 고추가 이게 이천 원씩이에요.
꽃 이건 얼마예요?
이천 원씩.
예, 예.
무도 있고요.
삼천 원이에요.
<laughs> 그 다음에 이건 순무잖아요.
예, 예.
순무는 어디에, 어디에 좋아요? 순무?
순무요?
네.
예, 몸에 다 좋은데 저는 어차피 농사꾼 아니에요.
네. 네, 아, 네네.
그러니까 이거를 뭐 어디에 좋다 안 좋다 이렇게 하기에는 좀, 예, 예.
네. 이, 이거는 비트 아닌가요? 비트죠. 비트. 비트도 있고요. 빨간색 무 아니? 그 다음에 여기 토란, 토란이죠.
예, 예.
당근은 얼마예요?
토란대인데, 어, 이게 토란대고요. 이게, 이게 토란이에요.
예. 그거는 이천 원이에요.
당근 하나 주세요.
당근, 감자, 뭐 양파, 배추,
이거 하나 주세요.
예, 예.
양배추, 녹색 채소가 많네요. 여기 지금 가격도 나와 있고요. 마사회 왔습니다. 마사회. 저는 이 무청이 <laughs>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토란대도, 토란대도 사장님 쫄깃쫄깃 하겠네요. 만들어 놓으시면.
예, 아주 맛있죠?
아, 맛이, 아삭거리고 맛있겠네요.
아삭거리고. 예, 예.
아, 순무, 순무, 비트도 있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